아니야, 이건 피해야 돼. 아, 못 피했네.
오호.
아. 안 돼!
안돼.
안 돼! 안 돼!
날 때려. 차라리 날 때려라 이놈아.
안 돼, 안 돼. 됐어, 됐어, 됐어. 맛있어, 맛있어.
어 한 대.
어!
진 한 대인데. 와!
됐다! <laughs> 어, 비교적 빨리 깼네요, 그래도.
아. 그러게요.
법황 설리번. Good. 잘 가요.
오.
뭐 시네마틱도 나오나?
우리 어린이들 안녕.
짠.
그다음 하토폴이 뭐더라?
오. 넓다. 일단 나가볼게요.
냉.
자꾸 왼쪽 얘기하네. 뭐 나오니?
<laughs>
뭐 없는데? 암령 나오나봐. 암령 나오나봐. 나 그냥 어두워서.
여기에 뭔가 있었나? 이 맵이 좀 좆같은 점이 여기가 피케이 이 많이 하는 맵이거든요.
맞아요. 짤에서 많이 봤어요. 뭐 암령 나온다면서 나오지도 않네. 씨.
<laughs> 오.
설마 저 앉아있는 게 전부.
일단 네. <laughs> 멀찍.
씨발!
<laughs> 지금 당장 잡긴 힘드니까 돌아갑시다.
아우, 너무 싫어.
멀찍. 여긴 뭐 있더라?
계단.
아, 아이롱 얘들아. 어이쿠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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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아, 쟤네. 그 지하에서 봤던 아저씨가 아니라 마법사들.
오랜만이죠.
으악! 여기도 있는데? 아닌가? 야, 여기까지 날라온 거구나. 비겁하네.
여기 뭐 있나? 아, 여기 위쪽이구나, 여기가. 전 알아서 아이템 먹고 가겠습니다.
여기는 오키 낙사.
어, 뭐야?
어미 저 위에 활 쏘는 놈 있구나.
뭐야? 거인이에요? 사람이에요?
일단 여기로 오시면 저 앞에 엔피씨들 보이죠?
엔피씨?
뭐 할까요?
어디? 아, 어, 어, 예, 이제 보여요.
여기. <laughs> <laughs> 개무서워 달리는 거.
뒤지게 쫓아온다. 우와, 보라색인데?
뭐.
우와!
무기 존나 간지나 보임. 헤헤 족밥.
어, 사람인데? 뭐야, 얘?
걔가 한 마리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찾아와 보겠습니다.
얘 뭐예요? 어, 저 아래 있다.
뭐였는지 까 어 알아서 오네. <laughs>
뭐야? 얘네 뭐 하는 애들이에요?
얘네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요.
얘넨 잠불은 아니죠? 망자는 아니죠?
아니었던 것 같아요.
그쵸, 사람인데? 살가죽이?
얘네 털어먹는 애들이었는데 뭐였더라 얘네가. 미친듯이 달려오더니 어디로 갔지?
길 잃었어요.
바보래요.
어, 얘가 더 잘 피하네요.
빠밤.
뭐지, 얘네는?
그러게요.
얘네 보고 암령이란 건가? 드랭의 쌍창. 드랭?
네, 스트병도 채워주고. 성취 좋다.
여기 아이템 먹어야지.
여기서부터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게 여기서 대공 쏘는 애들이 있거든요.
네. 어, 네.
근데 저희가 저기 올라가야 돼요. <laughs> 그래서 낙사해서 걔 죽는 경우가 되게 많아서 조심하세요.
아, 아, 거기로 떨어져요?
<laughs> 말과 동시에 사라지셨다. <laughs>
앞으로 가려고 했는데 떨어졌어. 아, 깜짝아. 아, 짜증나.
<laughs>
아, 그러면 저 그 엔피씨 또 잡아야 돼요? 끝?
걔네는 한 번 잡으면 끝날걸요?
아, 네.
저런 사람 엔피씨들이 중간중간 있더라고요.
뭐지?
낙사 조심하세요 하자마자 사라져버린 이리님.
젠장.
갑시다.
아,
아, 역시.
안방석의 반지?
빨간 씨발 어이씨 깜짝이야. 여긴 암령들 왜 이렇게 빨리 만나냐?
깜짝아. 으, 저 번쩍하는 거 봐. 아이씨, 점잖은 척 하지 마, 개새끼들아.
<laughs>
<laughs> 게임 방해한 주제, 씨. 뭐, 아, 저기로 가자는 거야? 미친놈아, 너 나가. <laughs>
안 가. 안 가. 우린 안 가. 안 가지롱. 어이씨 깜짝이야.
슉, 슉. 아, 어떡해.
아이씨 아니야. 에스트를 마시고 싶었을 뿐이야.
아! <laughs>
아.
안 닿네, 씨.
아이씨.
아. 오, 어떡해요!
헤링키가.
아, 아, 야, 그만 때려. 쟤 어디 가냐? 어떻게, 어떻게 할까요? 아니야, 곧 죽을지도 몰라. <laughs>
화이팅!
뭘, 뭘 화이팅. 야, 좀 봐주라. 아, 점잖은 척 하지 마! <laughs> 너무 싫어. 어? 뭐야? 빨갰다가 하얘졌어요. 뭐야?
하얘졌다고요?
네.
뭐지?
어우, 싫어. 하지 마.
<laughs> 진짜 질색하죠.
아, 아, 나 게임하고 싶다고. 아, 싫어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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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뭐야?
아 저쪽 세계에서 성진이 안 발려지네. 빡치네.
아, 아모레 검이 소환됐다고? 뭐야?
아모레검?
아, 그때 그 늑대랑 계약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?
아모레검이 무슨 계약이더라? 악령일 수도 있거든요.
아모레 거미? <laughs> 씨발, 내 칠색석을 왜 떨어뜨려? 난 몰라. 아, 오지마. 뭐야? 제, 제 몸이 불타는데 뭐예요, 이거?
불탄다고요? <laughs>
잠깐만. 아, 아! 아, 오지마!
제 생각에 그냥 암령이 둘인 듯. <laughs>
아, 씨발. 아, 지금 공유하고 싶은데, 지금 잠깐만.
<laughs>
어, 뭐야? 쟤 왜 죽어?
지들끼리 싸웠나 본데?
미친놈들아, 이게 맛집이냐? <laughs> 아, 오지마, 제발.
암령은 암령끼리 싸울 수 있거든요.
아, 아, 쟤, 야, 야, 나, 나, 쟤 의문을 모르겠어요, 의중을. 아, 그만하라고. 행복할 수가 없어, 세상에. 아, 그만해, 제발.
<laughs>
아, <laughs> 오지마, 왜 그래요?
아, 다크소울 악, 암, 악령의 주원인.
아, 미친놈아, 그럴 줄 알았다, 씨. 아, 너무.
저는 게임이 생각보다 난이도는 그렇게 안 높지 않아요?
뭐라는 거예요? <laughs> 게임도 어려워.
네, 암령이 자꾸 쳐들어와서 그렇지. <laughs>
됐다. 어디 갔어, 얜 또? 봐, 봐봐요. 옆, 이게 옆에 뭐 떴거든요? 저거 암령이야? 아모레거미?
어떤 거지?
한번 봐보세요.
음.
봐봐. 그리고 저기 뒤지기 싸우고 있어.
어, 뭐야? 뭐야? 왜 네가 날 불러?
어? 어?
예? 저 다른 사람이 저 불렀음.
님을 왜 불러? <laughs>
인사하고 떠나야겠다.
아, 그 사인, 사인 써놨는데 누가 소환했어요?
전 네.
<laughs>
어, 난
어.
어, 뭐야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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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암령 있다고 부른 거였냐?
도와달라는 거였어.
도와달라는 거였냐? 미안하다. 난 간다. 예.
지금 <laughs> 암령들이 저 빼고 재밌게 노나 본데요? 아모레 거미 죽었어. 야, 얘도 암령 맞구나?
아, 나 좀 가자, 이 새끼야. 죽여서 보내네.
어디 간 거야? 하긴 암령들은 몬스터 영향 안 받는댔죠.
네.
어, 어, 어떻게 하실래요? 여기 오실래요? 아니면은
제가 글로 갈게요.
와!
쇼!
와!
암령이네.
와! 두 명이야!
<laughs> 런닝맨 보는 줄. <laughs>
아! 뭐야, 언제 또 들어왔어? 아! 오지마! 쟤는, 쟤는 처음에 왔던 애고.
님은 왜 불타고 있어요?
저 파란색은 뭐야?
이거 칠색조 뿌린 건데?
네, 제가 뿌렸어요, 아까. 와!
와, 쟤네들이 서로 안 싸우는 거 봐. 야, 너네 둘이 싸우라고.
뭐 어땠는데. 뭐 어땠는데 뉴비 하나 지금 가지고.
아닌가, 저거 엔피씨인가? 아니죠? 저, 저 근데 쟤네도 왜 안 빨개요?
그러게요. 지들끼리 씨.
신났네. 아우, 진짜 너무한다. 야, 제발. 나 게임 플레이 시간 하루도 안 됐다고, 실제로. 열다섯 시간인가? 아, 진짜! 너무 싫어! 아, 너무 싫어!
아 진짜 웃겨.
아, 존나 싫어.
<laughs>
엄청 신나 보입니다.
어, 진짜 다른 데 저렇게.
응.
어?
아, 근데 저걸 아무나 해. 애인인가봐. 떠나질 않네.
님 이거 올려주세요. <laughs>
아, 뭐 하는 거야. 안 해, 안 해, 안 해, 안 해. 안 해, 안 해. 아, 너 죽을 거야. 난죽택.
엎드려 빌면 살려줄지도.
아, 뭘 살려줘. 암령들은 그런 거 없어요.
아 이거 웃으면 안 되는데.
<laughs> 싫어, 하지 마. 아우, 씨, 너무해.
너무해 진짜. 뉴비 하나 가지고 지금.
잠깐만, 어디 떨어질 데 없어. 나 그냥 나 자살할래. <laughs> 그게 낫지 않겠어요? 아, 여기 떨어지면 될라나?
이 맵은 동생을 불러올까요?
어! 아, 살려주세요, 청령님!
다들 암령 잘 거지.
이 연약한 사람.
<laughs> 아 청년까지 들어왔어. <laughs>
아, 하지 마. 진짜, 얘들아. 너, 너, 어, 어, 살려줘요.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안 불러도 돼요. 왜 불러?
오 청년 힘내라. 죽었어. <laughs> 어?
으이씨.
근데 아!
안 돼, 어쩔 수 없어.
이린이 죽는다.
이 대, 이 대 일은 어쩔 수 없잖아. 나 그냥 자살할래. 됐어.
<laughs>
아, 아, 아까 자살할 때가 있었는데? 됐어. 난, 나, 나 나갈래!
여기.
<laughs> 꺼져, 이놈들아.
아.
됐어. <laughs> 저렇게 사이좋은 암령도 처음 보네.
아, 거기 다시 꺼놓을게요.
네.
웃긴 구경했네.
씨발.
웃기면 안 되는데. 잔불도전도 드릴게요.
아, 네.
아.